아, 사, 오백이십삼 번 보면, 자, 이 오백이십삼 번 문제에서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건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. 자, 이제 그 두 x축과 두 점에서 만난 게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고 사 콤마 영이라는 거지. 자, 그럼 우리 이거 바로 보자마자 알 수 있어야 된다. 뭘 알 수 있어야 되니? 어, 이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는 결국 이차 방정식, 어떤 이차 방정식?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이라는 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사다 라는 거 바로 알아야지. 그럼 따라서 두 근 알았으니까 두 근의 합이 얼마냐면 삼이죠. 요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이분의 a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육 나올 거고, 두 근의 곱. 자, 곱하면 마이너스 사인데 역시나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이분의 b. 따라서 b는 마이너스 팔. 따라서 문제에서 구해달라고 한 a, b의 값은 사십팔 이렇게 나오겠지. 됐지? 자, 그 다음 오백이십사 번. 자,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이다. 자, 그러면 바로 어, 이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은 결국 이차 방정식. 어떤 이차 방정식? 이 는빵되는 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다. 자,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음, 두 근의 합 따라 합은 얘가 지금 마이너스 오죠? 그래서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a가 마이너스 오 될 거고, a가 그 다음에 자, 곱. 자, 두 근의 곱은 육이 될 텐데 육은 근과 계수 관계에서 b 이렇게 나오겠다. 자, 이때 문제에서는 자, 요렇게 생긴, 자, 색깔 바꿔서 가볼게. 자, 요렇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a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난 두 점 사이의 거리지. 자, 그러면 뭐 얘는 뭐 크게 뭐 어려울 건 없을 것 같고, 아, 여기서 개념적으로 하나 좀 보고 가면, 보고 갔으면 좋겠는 게, 결국 x축과 만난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건 어, 요 이차 방정식, 이 는빵이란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곧 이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지. 요게 바로 이해가 돼야 돼. 어, 이거 앞에서 우리 이차 방정식 할 때 어, 많이 했었던 거야. 자, 그러면 이 두 근의 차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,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, 자, 요 녀석의 제곱으로 구할 거야. 자, 그럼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되겠지. 자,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 관계에서 얼마가 될 거냐면 b가 돼서 b제곱이 나올 거고, 자, 두 근의 곱은 어, 문제에서 어, 마이, 근과 계수 관계에서 마이너스 a가 될 테니까 얘가 플러스 사 에이가 되겠네.
그지? 따라서 육십육에 삼십육에 마이너스 이십육이니까 십육이 될 거야. 자, 조심해야 되는 건 이 십육은 뭐다? 어, 절대값의 제곱이지. 두 근의 차의, 아이고, 두 근의 차의 제곱. 그지? 그래서 제곱이 십육인 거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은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이니까 사가 돼서 정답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. 되겠지? 자, 그 다음에 어, 어디 보자. 오백이십오 번 좀 보자. 자, 오백이십오 번은 오백이십오 번 색깔 바꿔서 갈게. 자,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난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삼분의 오다 이렇게 나왔네. 그럼 방금 전에 했지? 그럼 결국 이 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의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는빵이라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, 두 근의 차가 얼마다? 어, 삼분의 오다 라는 얘기지. 자, 그러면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우리는 알파, 베타라고 하면, 자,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일 거고, 자, 지금 두 근의 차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 삼분의 오니까 그 녀석의 제곱은 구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a의 제곱이 될 거고, 마이너스 사에다가 알파 베타는 두 근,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될 테니까 요 값이 이십오다 이렇게 되겠지. 자, 따라서 얘는 구분의 a제곱 플러스 삼분의 삼분의 팔은 구분의 이십오. 따라서 양변에 구 곱하게 되면 a제곱에 이십사는 이십오 나와서 a제곱은 일이 되겠지. 따라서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. 따라서 모든 상수 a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 정답이 되겠다. 자, 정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. 이해되죠? 자, 그 다음 오백이십육 번. 자, 오백이십육 번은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그 다음에 자, x축과 P 만나는 x축과 피큐라는 두 점에서 만납니다. 이때 피큐의 길이가 사란 얘기는 두 근의 차가 사란 차의 절대값이, 아니, 차에는 굳이 절대값이라는 표현을 쓸 필요는 없어. 차라는 것 자체가 큰 거에 작은 걸 뺀 건, 뺀 개념이니까. 어쨌든 차가 사다. 이때 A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. 이렇게 나왔지. 자, 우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주어진 함수를 이렇게 에프엑스라고 보면, 자, 에프엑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라고 하면 꼭지점이 이거란 얘기는 첫 번째 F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의 관계가 성립한다는 거고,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, 자, 꼭지점의 x좌표는 뭐냐면 축의 방정식이 되는 거니까 어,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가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이가 된다. 그래서 여기서 먼저 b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사 에이로 바뀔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요 식에서 자, 에프 마이너스 이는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일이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무슨 식을, 자, 일, 이 번에서 무슨 식을 얻어낼 수 있냐면, 자, 요거 b 대신에 사 에이를 집어넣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되지. 요 녀석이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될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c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최종식을 하나 얻을 수 있을 거야. 일, 이 번 조건에서. 자, 그 다음에 자, 문제에서 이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피큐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때 피큐 사이의 거리가 사다 라고 했으니까, 자, x축과 만나는 점에 대한 정보는 이렇게 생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, 두 근의 x좌표가, 아니, 두 근이 결국 피큐의 x좌표가 되는데, 자, 그럼 여기서 두 근의 차가 얼마가 됩니다? 사가 됩니다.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지. 따라서 자, 두 근의 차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의 제곱으로 들어간다 그랬지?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러면 자, 우리가 이미 알고 있기를 b는 사의 a니까 요 녀석을 우리가 요 녀석을 사 에이로 바꿔주고서 들어가게 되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사가 될 거야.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. 그래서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있고 곱하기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a분의 c가 되겠지. 네가 어, 두 근의 차가 사였으니까 십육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거야. 자, 그럼 여기가 십육이고 너 십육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 곱하기 a분의 c가 뭐가 되면 영이 돼야 되거든. 그죠? 넘어가면. 그러니까 결국 사는 날라가고 a분의 c가 영이 되는데 얘는 이차 함수라고 그랬단 말이야. 그럼 이차 함수라는 요 이차 함수라는 말에서 우리는 무슨 조건 알 수 있니? a는 영이 아니었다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얘가 영이 되려면 c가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그 녀석을 요 위에 구했던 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결국 a 값은 얼마가 되냐면 사분의 일이 나올 거고, 따라서 b 값은 일이 나오게 되겠지. 되겠음? 따라서 최종적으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사분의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영이 돼서 정답은 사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 되겠지?